미스터트롯3 8회 팬들이 가장 뜨겁게 논쟁한 5가지 무대. 완벽한 무대였지만 예상 밖의 점수를 받은 참가자. 감동적이었지만 연출 과했다는 평가를 받은 무대. 파격적인 시도로 논란을 일으킨 퍼포먼스까지. 미스터트롯3 8회에서는 기대와 다른 결과가 속출하며 팬들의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다. 방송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 무대가 이렇게 낮은 점수를 받을 이유가 있나? 이 무대가 정말 최고였다고? 등의 뜨거운 논쟁이 이어졌다. 과연 어떤 무대가 가장 많은 화제를 모았을까? 지금부터 논란의 중심이 된 5가지 순간을 살펴보자. 5위 이지훈 실수인가? 아니면 포기하지 않은 도전인가? 바로 이지훈이다. 팀을 이끄는 리더로서 누구보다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무대에 올랐지만 그는 목 상태가 최악인 상황에서 중요한 무대에 서야 했다. 결국 그는 무대 중반부에서 실수를 범했고 이를 만회하기 위해 급하게 가성을 사용하며 무대를 마무리했다. 그러나 그의 선택은 팬들과 심사위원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이지훈은 무대에서 처음 몇 마디를 부르는 순간 자신의 목이 원하는 대로 따라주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다. 특히 후반부에서 가성을 사용하며 최대한 감정을 실어 부르려는 시도를 했지만 이것이 오히려 논란의 중심이 되었다. 방송 직후 온라인에서는 그의 무대에 대한 의견이 극명하게 갈렸다. 가성을 사용해서라도 무대를 완주한 점은 높이 평가해야 한다. 실수는 실수다. 경연에서는 완벽한 무대가 중요하다. 노력은 인정하지만 이런 무대가 결승 진출에 적합한가? 심사위원들도 엇갈린 반응을 보였다. 장윤정은 끝까지 최선을 다한 점은 감동적이지만 결국 무대 완성도가 중요한 경연이기에 아쉬움이 남는다 고 평가했다. 반면 박선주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가수로서의 책임감과 위기 대처 능력 역시 무시할 수 없다 며 그의 선택을 옹호했다. 이 무대 이후 많은 팬들이 그의 결승전 무대가 더욱 중요해졌다고 입을 모았다. 이지훈은 과연 결승에서 완벽한 컨디션을 되찾아 이번 논란을 잠재우고 진정한 실력을 증명할 수 있을까? 4위 춘길 감성 폭발 무대인가? 눈물 전략인가? 때로는 노래 한 곡이 가진 스토리와 가수의 진심 어린 감정이 관객들의 마음을 울릴 수도 있다. 미스터트롯3 8회에서 춘길은 Don't Cross That River를 선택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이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아픔을 담은 곡으로 춘길은 이를 자신의 아버지에게 바치는 무대로 만들었다. 그가 첫 소절을 부르자 객석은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무대 후반부에서는 감정이 최고조에 달하며 여러 관객들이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하지만 이 무대가 방송된 후 논란이 일었다. 춘길의 무대에 대해 팬들과 시청자들의 의견은 극명하게 나뉘었다. 일부는 그의 무대에 진정한 감동이 있었다고 극찬했지만 또 다른 일부는 감성만 강조하고 보컬 자체는 부족했다 며 냉정한 평가를 내렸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나왔다. 노래보다 감정 전달에 집중한 느낌이었다. 듣다 보니 같이 울었다. 분위기는 좋았지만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하면 보컬 실력이 확실히 밀리는 것 같다. 감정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노래가 묻힌 것 같은 느낌. 심사위원들의 평가도 엇갈렸다. 장윤정은 가창력보다 감성 전달이 중요할 때도 있지만 경연 무대에서는 보컬이 더 돋보였어야 했다 며 다소 아쉬움을 표했다. 반면 박선주는 노래를 들으면서 울컥한 건 처음이다. 이것이야말로 음악의 힘이다 라며 강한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다. 이번 무대에서 춘길은 트로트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성을 전달하는 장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그러나 가창력 논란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결승전에서 강력한 경쟁자들과 맞붙기 어려울 수도 있다. 과연 춘길은 결승 무대에서 감성과 실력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을까? 3위 천록담 트로트의 혁신인가? 본질을 잃은 과한 변화인가? 트로트의 전통을 깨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선택일까? 아니면 트로트는 원래의 색깔을 유지해야만 하는 장르일까? 미스터트롯3 8회에서 천록담의 무대는 이 질문을 강렬하게 던졌다. 그는 제3한강교를 기존 트롯 스타일이 아닌 현대적인 편곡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재탄생시켰다. 무대는 마치 대형 콘서트를 연상시키듯 화려했고 그의 춤, 제스처, 그리고 무대 장악력은 압도적이었다. 심사위원 주영훈은 이를 곡을 자유자재로 가지고 노는 완벽한 퍼포먼스라고 극찬했으며 영탁은 마치 브루노 마스를 보는 듯한 무대였다 며 놀라움을 표했다. 그러나 이런 극찬에도 불구하고 천록담의 무대는 일부 팬들과 트로트 마니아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천록담의 무대가 방송된 후 팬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다. 그의 파격적인 스타일이 트로트의 미래를 개척하는 혁신적인 시도라는 의견이 있는 반면 전통 트롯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더 이상 트로트가 아니다 라는 비판이 나왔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이어졌다. 트로트도 변화해야 한다. 천록담 같은 가수가 있어야 K-트로트가 세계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건 트로트가 아니라 팝 음악이다. 정통 트로트를 살려야 한다. 트로트가 젊어지는 건 좋지만 너무 변하면 트로트의 정체성을 잃지 않을까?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나뉘었다. 박선주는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에게 사랑받기 위해서는 변해야 한다 며 천록담의 시도를 K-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보여준 무대라고 평가했다.
반면 장윤정은 너무 파격적인 변화를 주면 트로트만의 감성이 사라질 수도 있다 며 전통성과 현대적 감각의 균형이 필요하다는 조언을 남겼다. 이번 무대에서 천록담은 1591점이라는 역대 최고 점수를 기록하며 그의 스타일이 심사위원들에게는 높은 평가를 받았음을 입증했다. 그러나 결승전에서는 보다 보수적인 심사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과연 그는 같은 스타일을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한층 더 정통 트로트에 가까운 무대를 보여줄 것인가? 2위 손빈아 고음 장인인가? 감성 부족한 기술적 보컬인가? 고음이 강렬할수록 무대는 더욱 화려해진다. 하지만 트로트에서 진정 중요한 것은 감성을 전달하는 능력이 아닐까? 미스터트롯3 8회에서 손빈아는 또 한 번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더 원의 사랑아를 선곡하며 초고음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무대가 끝나자마자 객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장윤정조차 감탄하며 말했다. 이렇게 높은 음을 완벽하게 유지하면서 에너지를 끝까지 끌고 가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그의 무대를 두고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다. 손빈아의 고음은 트로트 무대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수준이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그의 무대가 감정보다는 기술적인 요소에 치중되어 있다고 평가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반응이 이어졌다. 고음은 대단했지만 감성이 부족했다. 듣고 나서 마음에 남는 게 없다. 이렇게까지 소리를 내야만 좋은 무대인가? 감미로운 트로트는 어디 갔지? 기술적으로 완벽했지만 트로트의 본질과 맞는지는 모르겠다. 일부 팬들은 고음이 트로트의 필수 요소는 아니다 라고 주장하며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여운을 중요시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반면 손빈아를 지지하는 팬들은 그의 무대를 트로트의 새로운 도전이라고 평가했다. 트로트도 발전해야 한다. 손빈아 같은 가수가 있어야 장르가 성장한다. 전통 트로트도 중요하지만 요즘 트렌드에 맞춘 무대도 필요하다. 손빈아의 고음 퍼포먼스는 강렬했지만 감성 부족이라는 평가가 계속된다면 결승전에서 불리할 수도 있다. 그는 과연 결승 무대에서 기술과 감성을 동시에 잡는 전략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고음이라는 무기를 끝까지 밀고 나갈 것인가? 1위 김용빈 완벽한 무대였지만 저평가된 퍼포먼스? 트로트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완벽한 가창력? 감성 전달력? 아니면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 미스터트롯3 8회에서 김용빈은 이 모든 요소를 갖춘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한승기의 러버를 통해 부드러운 저음, 감미로운 감성, 그리고 안정적인 무대 매너까지 보여주며 그야말로 완벽한 트로트 무대를 만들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그의 점수는 1542점으로 다소 낮게 평가되었다. 팬들은 즉각 반발하며 이 점수는 말도 안 된다 는 반응을 보였다. 김용빈은 5주 연속 온라인 투표 1위를 기록한 참가자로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점수는 더욱 논란이 되었다. 방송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다음과 같은 의견이 쏟아졌다. 김용빈은 매 무대에서 안정적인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 왜 이번에도 점수가 이렇게 낮은 거지? 트로트 본연의 감성을 가장 잘 살린 무대였는데 기교 위주의 무대들보다 점수가 낮은 이유가 뭔가? 심사위원들이 극적인 요소를 더 원했던 것 같다. 하지만 김용빈 같은 가수가 진짜 실력자 아닌가? 특히 일부 팬들은 트로트가 감동을 주는 장르인데 이렇게 감미롭고 완벽한 무대가 저평가된 건 이해하기 어렵다 며 불만을 나타냈다. 이제 남은 것은 결승 무대다. 김용빈이 이번 논란을 뒤집고 심사위원과 팬들을 모두 납득시킬 결정적인 무대를 보여줄 수 있을까? 점수를 신경 쓰지 않고 김용빈만의 스타일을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보다 강렬한 퍼포먼스를 추가해 심사위원들의 기대에 부응할 것인가? 이번 미스터트롯3 8회는 역대급 무대와 함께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킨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무대는 무엇이었나요? 과연 점수가 과소평가되었다고 생각하는 참가자는 누구인가요? 결승전에서 반전을 만들 참가자는 누구라고 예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앞으로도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